자, 에다, 공 받아.
라고 말하며 축구공을 준 건 후미키 시라가쿠라는 학교 마돈나 겸 우리 축구부의 아이돌이다. 나 에다 토모키의 한 학년 선배로 며칠 전에 3학년이 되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연습 힘내.
<laughs> 네. 나는 보결이지만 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 언젠가 주전이 되어 후미키 씨에게 인정받고 싶다. 아니, 사귀고 싶다. 하지만 어라? 오늘 후미키 씨 안 왔어? 아, 오늘은 쉰다. 평소대로. 후미키 씨는 가끔 이렇게 동아리 활동을 쉴 때가 있다. 남친과 데이트하는 거 아니냐는 소문이 있다. 그렇게 귀여우니 남친이 없는 게 이상하다는 것이다. 하지만 증거는 없다. 그래서 나는 언젠가 고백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있잖아, 그거 알아? 옆반의 미우가 연애상담부에 상담했더니 A반 이나모리랑 사귀게 되었대. 뭐? 정말? 그 농구부 에이스의 잘생긴 이나모리? 대박이지? 완전 대박! 이 연애상담부 거기 맞지? 3동 3층 세 번째 교실에 놓인 상자에 이름이랑 반을 적어서 넣으면 나중에 연락이 온다는 그거?
무슨 학교 괴담 같은 취급이네. 그런 게 있다고?
맞아, 맞아. 인기가 많아서 연락이 잘 안 오는데 연락만 받으면 상담받을 수 있대. 그리고 높은 확률로 사귀게 된대.
<laughs> 그렇게 구미 당기는 이야기가 있을 리가. 소문에 너무 놀아나면 안 돼. 그런 걸로 사귈 수 있으면 고생 안 하지. 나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세 번째 교실이 여기 맞지? 점심시간이 되자 3동의 3층에 찾아갔다. 좋아, 아무도 안 보고 있지? 나는 절실하다. 만에 하나라도 희망이 있다면 매달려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건가? 빈 교실이라곤 하지만 이렇게 당당히 놔둬도 되는 건가? 문이 잠겨있지 않아 교실에 들어간 나는 교단 위에 연애상담 상자라고 적힌 상자를 보고 나도 모르게 헛웃음이 나왔다. 일단 누군가 보기 전에 넣어버리자. 나는 상자 속에 종이를 넣고 바로 교실에 나왔다. 그러자
어라, 에다.
후미키 씨, 왜 여기에?
너야말로 이 교실에 무슨 볼일 있어?
아, 아니요. 사실은 친구한테 속았어요. 여기에 오면 좋은 걸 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이상한 상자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정말?
정말이에요. 그보다 선배야말로... 여기 온 이유야 뻔하지. 보통 학생은 이런 곳에 볼 일이 없으니까 오지 않아. 그런데 후미키 씨가 왔다는 건 연애 상담을 하기 위해서겠지. 젠장, 후미키 씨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구나. 부장인가? 잘생긴 부장을 좋아하는 건가? 아니, 2학년이면서 사령탑을 맡고 있는 천재 게임 메이커 에치젠도 가능성이 있어. 그 녀석 엄청 잘생겨서 다른 학교 여자들한테도 엄청 고백받으니까.
그럼 난 갈게, 해다.
후미키 씨!
점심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얼른 교실로 돌아가.
선배는 그 말을 남기고 떠났다. 이 교실에 볼 일이 있던 게 아닌가? 나는 그런 의문을 품으면서 교실로 돌아갔다. 다음 날. 편지? 누구한테지? 신발장을 열자 안에 편지가 들어있었다. 설마 러브레터? 보낸 사람 이름은 없구나. 누구한테 온 거지? 그렇게 생각하며 편지를 열자 오늘 점심시간에 사동 4층에 있는 네 번째 교실로 와주세요. 이거 연애 상담부한테 온 건가? 아니, 왜 이렇게 불길한 번호를 늘어놓은 거야? 뭔가 무섭네. 답장이 와서 기쁜 반면 불길한 숫자가 늘어져 있는 곳에 갈 생각을 하니 다리가 떨렸다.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칠 수는 없지! 만약 정말 사귈 수 있을지도 모른다면 이런 불길한 숫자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다. 남자라면 나중 일은 생각 말고 나아가야겠다고 생각했다. 점심시간 나는 4동 4층에 있는 네 번째 교실에 방문했는데 뭐야, 이 어두운 교실 너무 오싹한데? 아무래도 일부러 교실에 설치된 커튼을 바꾼 것 같다. 나는 연애 상담부가 아니라 오컬트 연구부에 온 건가?
반과 이름을 말해주세요.
와이, 깜짝이야. 사람이 있는 줄 몰랐어요.
반과 이름을 말해주세요.
아, 네. 2학년 D반 에다 토모키입니다.
그럼 앉아주세요.
되게 수상한 차림인데 예의 바른 사람이네. 그나저나 어두워서 알아보기 힘든데 목소린 여자인가? 대체 누구지? 이렇게 수상한 차림을 하는 이상한 사람은.
일단 연애 상담부에 관한 정보 노출을 일절 금지합니다.
왜죠?
상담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많습니다. 장소가 들키면 그 사람들이 와서 동아리 활동에 지장을 주기 때문입니다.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만약 어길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laughs> 말한 걸 후회할 만한 사태가 당신을 덮칠 것입니다. 저희는 일단 의뢰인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여 많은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때 의뢰인이 어떤 학생인지, 마음을 둔 상대는 누구인지, 언행이 불량하지 않은지를 조사합니다. 그러다 보면 대체로 부끄러운 정보 한두 개쯤은 손에 들어오기 마련이죠.
하는 짓이 음흉한데요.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랑을 성취하기 위해서니까요.
하지만 제가 의뢰한 건 어제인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금방 조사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요.
당신을 이제 와서 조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네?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닙니다. 믿을 수 없다면 당신의 정보와 좋아하는 상대를 맞춰볼까요?
네.
지역에서 축구 강호교로 유명한 유우키 중학교를 졸업한 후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포워드 유망주로 주목을 받았죠. 하지만 1학년 여름 주전으로서 나간 현대의 준결승에서 추가 시간대 동점인 상황에서 맞이한 결정적인 기회에서 슛을 넣지 못했어요. 그 후 PK전이 되었지만 또 빗나갔고 그 실수가 원인이 되어 팀은 패배. 그 이후로 자신감이 없어져 입스에 돌입. 연습에서는 수준 높은 기술을 발휘하지만 정작 시합에서는 슛을 넣지 못해서 지금은 후보 선수가 되고 말았죠. 아닌가요?
아니, 너무 잘 알잖아. 왜 그렇게까지 조사를 하는 거야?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은...
왜 갑자기 입을 다무세요?
아니요. 정말 듣고 싶나요?
무슨 말이에요?
왜? 좋아하는 사람을 말하면 부끄럽잖아요.
왜 당황하지? 뭐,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어차피 밝히게 될 거니. 아, 알겠다. 그런 거군요.
뭔가요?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얼버무리라는 거죠.
아닙니다. 얕보지 마세요.
근데 말을 못 하시잖아요.
말할 수 있어요. 시라쿠 맞죠?
죄송해요. 뭐라고 했는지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후미키 시라기쿠 맞죠?
맞아요. 정말 들켰군요.
거봐요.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말하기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대체 뭐가 고민인가요?
고민이라기보다 후미키 씨와 사귀고 싶어서. 아니, 왜 그러세요? 머리 괜찮으세요?
다 당신 때문이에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단 고백을 하세요. 그럼 다 잘 될 겁니다.
설마 하던 내팽개치기, 저기 연애 상담은요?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고백하고 오세요.
못해요. 상대는 학교에서 인기 많은 미녀라고요. 동아리에서도 아이돌 같은 존재라고요. 엄청나게 귀엽다고요. 그런 사람에게 고백해봤자 금방 차여서. 아니, 왜 그러세요?
당신이 인정사정 없잖아요.
아, 저기, 정말 괜찮으세요? 병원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 인생 최대로 짜증이 나 있어요.
왜죠?
그럼 그런 상대에게 당신은 언제 고백할 건가요?
선배에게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되면일까요?
안 돼요. 너무 구체적이지 않아요. 그런 말을 하다간 평생 고백 못할 거예요. 좀 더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주세요.
그럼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면?
너 고백할 생각 없지? 불가능하진 않을지도 모르지만 현실감이 너무 없어.
하지만 이 정도 남자는 돼야.
상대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주전을 따는 걸로 충분해.
어지간히 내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존댓말은 쓰지 않게 됐다. 아니, 근데 너무 적극적이라 곤란하다.
아니, 하지만 역시 엄청 멋진 사람이니까 그런 낮은 목표를 하고 싶지 않다고 할까 뭐랄까. 고백해도 상대해주지 않을 것 같고.
너 진짜 성가시다. 됐으니까 고백하라고!
안 된다니까요. 타협해서 주전이 된 다음 현 대회 우승 어때요?
정말 현대회에서 우승하면 고백하는 거지?
네, 물론이죠.
거짓말이면 네 부끄러운 비밀을 떠벌릴 거야.
대체 무슨 비밀을요?
합숙할 때 매니저 대신 창고에서 스포츠 드링크 가루를 꺼내려다가 머리 위에 쏟은 거.
그건 후미키 씨랑 코치님밖에 모르는 건데 그런 것까지 알고 있다니. 그럼 코치님이 떠벌리고 있다는 말이네. 상냥한 후미키 씨가 다른 사람한테 말할 리가 없으니까.
아무튼 넌 한시라도 빨리 주전이 돼서 현대회에 나가. 그리고 우승해서 고백해.
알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일단 목표를 세운 나는 그 후 감사 인사를 하고 교실로 돌아갔다. 방과 후.
토모키.
네, 왜 그러세요? 아니, 토모키?
응, 오늘부터 그렇게 부르려고. 안 돼?
아니요, 좋아요. 너무 기쁘다. 후미키 씨에게 이름으로 불리다니.
토모키도 나를 시라기쿠라고 불러도 돼.
그럼 시라기쿠 씨.
응.
왜 갑자기 이렇게 거리감이 좁혀진 거지? 혹시 연애 상담부 사람이 뭔가 해줬나?
아참, 오늘부터 너만 다른 연습을 시킬 거야.
갑자기 왜요?
감독님이랑 코치님이랑 얘기해봤는데 네 기술은 엄청 수준이 높잖아? 그걸 실전에서 발휘하지 못하고 있으니 일반적인 연습을 하기보다는 성공 체험을 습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고로 오늘부터 이번 주말에 있을 연습 시합 전까지 계속 상대 수비수를 뚫고 골을 넣는 연습을 시킬 거야.
너무 갑작스러운 거 아닌가요?
지역대회까지 시간이 얼마 없는걸. 그리고 전국대회에 가기 위해서는 네 복귀가 필요해. 그래서 감독님들도 이 연습을 인정해주신 거야.
혹시 이 연습은 시라기쿠 씨가 제안해 주신 건가요?
나는 그냥 네가 복귀하지 못하는 게 아깝다고 생각해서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한 연습으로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말했을 뿐이야. 그랬더니 감독님도 코치님도 동의해주셔서 이 연습을 생각해주셨어.
정말인가요? 뭐 어때? 솔직히 현 대회에서 우승하기 위해서는 부장 말고 포워드가 필요해. 현 톱이라고 불리는 천왕구의 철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선 네가 필요해, 에다. 치준.
부탁이야, 토모키. 팀의 승리를 위해 우리를 믿어줘. 그래서 현 대회에서 우승하자.
시라기쿠 씨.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고마워, 토모키.
이렇게 나는 특별 연습을 하게 되었다. 연습 시합까지 별로 시간이 없지만 열심히 하려고 한다. 뭐 시라기쿠 씨에게 손에 잡힌 탓인지 부원들은 못마땅해했지만 그 후로는
토모키, 힘내!
시라기쿠 씨에게 응원받으며 1학년 수비수를 제치고 슛을 넣는 연습을 계속했다. 연습이 시작되고 워밍업이 끝난 후부터 연습 끝나기 전 쿨 다운을 할 때까지 계속 말이다. 그러자 에라 달려! 주말 연습 시합에서 나는 주전으로 시합에 나가게 되면서 결정적인 기회가 생겼다. 여기서 성공하냐 마느냐에 따라 나의 미래가 변할 것이다.
토모키! 연습을 떠올리면서 있는 힘껏!
<laughs> 무조건 넣는다! 시라기쿠 씨의 응원을 받은 나는 스루 패스를 받고 상대 수비수와 대척했다. 이건 며칠간 계속하던 연습과 같은 상황이다. 나는 일부러 주장에게 시선을 보냈다. 그로 인해 상대 수비수가 패스를 경계하며 시선을 주장에게 보낸 순간 드리블로 공격했다. 좋아, 뚫었다! 채, 또냐? 그렇게 간단히 뚫릴까 보냐? 지지 않는다! 나는 수비수와 몸싸움을 하며 공을 골대로 찼다. 그러자 공은 상대 골키퍼 손을 넘어 골대에 꽂혔다. 아, 좋았어!
됐다 됐어! 토모키 완전 부활이야!
내가 성공하자 시라기쿠 씨도 엄청 기뻐해 주었다. 솔직히 그 모습을 보고 가슴이 엄청 뛰었다. 결국 이 연습 시합은 후반에 내가 2점을 더 넣어 3대1로 이겼다. 그리고 해트트릭을 달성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아 주전으로 선택받았다. 그 후 우리는 지역대회에서 우승하고 그 기세를 몰아 현 대회도 우승했다. 물론 힘든 시합도 있었다. 그 중에서도 결승은 동점인 상태로 추가 시간까지 갔었다. 게다가 신기하게도 1학년 때와 같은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왔는데 나는 1학년 때와 달리 제대로 슛을 성공했다. 그로 인해 우승할 수 있었다.
우승 축하해! 엄청난 활약이었어.
시라기쿠 씨, 시라기쿠 씨 덕분이에요.
그렇지 않아. 네가 힘낸 덕분이야.
아니요. 입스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시라기쿠 씨가 감독님께 말해주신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 인사를 드릴 정도는 아니야. 그보다 달리 할 말은 없어?
아니요. 있어요. 솔직히 장소를 옮기고 얘기해야 할 내용이긴 하지만 결심이 바뀌지 않도록 지금 말하게 해주세요.
물론 좋아. 이날을 계속 기다렸으니까.
혹시 연애 상담부한테 다 들었나? 시라기쿠 씨의 반응을 보고 그런 의문을 가졌지만 싫어하지 않기에 계속하기로 했다. 저는 항상 밝게 웃는 시라기쿠 씨를 좋아해요. 저와 사귀어주세요.
응, 물론이야. 나도 토모키를 정말 좋아하니까.
그러셨어요?
응, 네가 1학년일 때부터 계속 좋아했어. 그야 축구하는 넌 정말 즐거워 보이고 멋있었으니까. 그래서 입스가 왔을 때 괴로워 보이는 너를 보고 나도 괴로웠지만 이렇게 복귀해줘서 정말 기뻐.
시라기쿠 씨.
고백해줘서 고마워. 난 이날을 기다려왔어. 정말 기뻐.
<laughs> 마치 제가 고백할 줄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알고 있었어. 그야 네가 연애 상담한 상대는 나인걸.
그렇구나. 뭐라고요? 시라기쿠 씨 연애 상담부였어요?
그 동아리는 대대로 여자애들이 이어왔어. 한 학년 위 선배가 유망한 애한테 제안하면서 이어오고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나는 2학년 후반부터 계속해왔어.
너무 충격적이에요.
네가 의뢰해서 나도 놀랐어. 거기다가 나에 대한 칭찬을 늘어놓아서.
너무 부끄러워서 어디 숨고 싶어요.
<laughs> 유감이네. 놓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칭찬을 했으니 나를 소중히 여겨줘야 돼.
네, 그야 물론이죠. 다시 잘 부탁드립니다, 시라기쿠 씨.
응, 나야말로 잘 부탁해, 토모키.
너희들! 우승했다고 해서 이런 곳에서 고백하면서 꽁냥 내지 마! 빨리 정리해! 역시 장소가 장소인지라 코치님께 엄청 혼나고 말았다. 하지만 솔직히 코치님께 혼난 것 정도는 아무래도 좋을 정도로 나는 행복한 기분이었다.